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바리새인들이 헤롯 당원들과 함께 세금에 대해서 하나님 예수님께 질문하였던 내용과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금에 대한 것은 사실 부차적인 것이고 예수님을 시험에 들게 하려고 한 것이었는데, 본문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귀한 교훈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어, 성도는 회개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니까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갔다. 어, 무슨 말이냐면 어, 그동안 예수님이 몇 가지 비유를 말씀을 듣고 돌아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그 돌아가서 한 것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에 대한 것을 상의했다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십일 장에서는 악한 포도원 농부의 그 농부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다 말씀하셨고, 이십이 장에서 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거부하고 또 초청을 하러 온 종들을 잡아 죽이고 했던 그 악한 자들이 바로 자신들이었다는 것을 금방 알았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자신들을 책망하는 예수님을 이제 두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라고 머리를 굴리고 굴려서 만들어낸 게 오늘 이 그 세금 문제를 가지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참 안타깝죠. 어, 만약 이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자신들을 책망하고 그들의 어, 가지고 있는 위선과 외식 이런 것들을 막 말씀해 주셨을 때 조금이라도 마음을 열어서 아, 이렇게 살아가면 천국에 합당하지 않, 않은 거구나 라고 회개하고 돌이켰더라면은 이들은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겠지요. 근데 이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오히려 말의 올무에 걸려서 어떻게 하면은 저 예수를 죽일까 뭐 그렇게 했었는데, 이, 이런 바리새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뭘 보냐면은 전형적인 멸망받는 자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멸망당하는 자인가? 어떤 사람이 멸망당하는 자입니까? 뭐 큰 죄를 짓고 뭐 그런 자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자가 멸망당하는 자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들었을 때, 깨달았을 때, 지적받았을 때 회개하는 자는 구원받지만 회개하지 않는 자는 멸망당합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이들이 바리새인들이죠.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그들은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누구 앞에서요? 사람 앞에서. 그래서 이들은 사람 앞에서 절대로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들이 모든 신앙의 기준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자입니다. 누구 앞에서? 사람 앞에서. 그 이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사람입니다. 사람 앞에서 네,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며 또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인사받고, 그러니까 내가 제일 신앙의 기본이라는 거죠. 자기 스스로가. 그러니까 나처럼 해야 된다. 늘 그렇게. 네, 그러니까 사람 눈만 속이는 그런 외식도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속은 이렇게 다 썩었는데, 우리 다 하나님 앞에 다 썩은 존재들이에요. 그 속은 다 문드러지고요. 우리 안에는 외식도 있고 분노도 있고 뭐 다 있죠. 우리 다 있는데 그저 사람들 앞에서는 그렇지 않은 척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들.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늘 의로운 척, 바른 척, 그러다 보니까 쉽게 그런 분들이 이제 자꾸 뭐 하면 정죄하죠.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누구까지 정죄합니까? 하나님의 아들까지도 정죄하고, 예, 그러는 거죠. 예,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기 때문에, 스스로 의롭게 여김을 받으려고 하니까, 예, 자기는 이렇게 했는데, 예, 다른 사람들을 낮추어야 자기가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계속 비판하는 거죠. 누구는 어땠다, 누구는 어땠다. 계속 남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얼핏 이렇게 그 우리 눈에 잘못된 것이 들어오고 부족한 분들이 눈에 들어왔을 때 얼핏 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내가 바리새인처럼 높아지려는 거구나. 왜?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어, 저 사람 예수 믿으면서 이런 것도 안 하네, 저런 것도 안 하네, 왜 저렇게 안 하면 이러면서 상대를 자꾸 낮추면 나는 <laughs> 예, 상대적으로 이렇게 높아지잖아요. 이렇게 다른 데를 깎아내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참 비판하지 말라라는 주님의 말씀 기억하고 비판하고 이럴 때 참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누가 보기에도 잘못됐다 하더라도 비판하는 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옳고 남은 나쁘고 이렇게 이게 사실 우리 자신 안에 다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그런 잘못들을 깨우쳐 주시고 또 우리의 불의함도 일러주시고 하실 때에 우리 자신이 깨달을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죄송합니다. 저도 똑같은 마음을 품고 있으면서 아닌 척 어, 그런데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제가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혹시 저도 그렇게 살지 않도록 저 자신도 더 거룩하게 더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게 이제 구원받는 자의 모습이에요. 구원받지 않는 자들은 어, 그런 거 보면서 계속 비판이 비판을 계속 쌓아나가고 그냥 말만 꺼내면 막 공격하고 뭐 그런 거. 우리는 죄를 안 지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어, 죄를 깨달을 때마다 회개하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구원받는 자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찌르고 양심을 찔러주실 때에 지체하지 말고 회개하심으로 구원의 길 걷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도는 이 땅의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이제 잘 준비해온 이제 그 이거면은 꼼짝 못할 거야라고 한 질문이 뭐냐면 세금에 대한 건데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라고 하였습니다. 기가 막힌 질문이에요. 이거는 당시로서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민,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항상 어떤 그, 어, 그 답답함을 가지고 있었냐면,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온 땅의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분의 자녀인데 저 기껏 저 로마 군인들한테 우리가 세금을 왜 바쳐야 돼? 네, 이러면서 스스로 이렇게 저항하는 그런 정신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안 바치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 힘들어지잖아요. 핍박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냥 소금을, 세금을 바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 세금 바치는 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이렇게 대답했을 때 뭐라고 답할 그게 없습니다. 세금 바쳐야 된다라고 하면은 가이사 황제에게 세금 바쳐야 된다 이러면은 사람들이 와, 우리가 하나님 백성인데 어떻게 세금 바치는 게 맞냐고. 그래서 그동안 예수님 따랐던 사람들이 다 뒤돌, 등 돌리고 가버릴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세금 내지 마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 사람이 세금 내지 마라고 그랬다, 가이사에게. 그러니까 뭐 당장 그냥 붙잡혀서 체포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을 만들어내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 그런 거 금방 아주 간단하게, 예, 예, 간단한 방법으로 대답하셨죠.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뭐 설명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예, 동전 하나 가져와라 하니까 가져왔는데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 거냐. 그러니까 그, 그 동전 안에 황제의 얼굴이 있고 그다음에 거기에 글이 아마 이렇게 있었겠죠. 그러면서 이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라. 예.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예. 굉장히 지혜로운 대답입니다. 그런 후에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났다고 하였습니다. 예. 예수님이 그 질문에 대한 것들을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핵심적인 것 딱 말씀해 주셔가지고 넘어가셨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바리새인들과 예수님과의 그, 그 부딪힘을 떠나서 세금에 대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세금 바치는 것을 국가에 대한 의무와, 그게 국가에 대한 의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무에 대한 것은 결코 모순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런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극단적인 신앙을 가진 분들 가운데는 국가를 하나님 나라의 대적으로 그렇게 여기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세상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와 세속의 나라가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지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다. 그러니까 나는 이 땅에, 이 땅 것들은 아래 거다, 뭐 아래 것이다, 이렇게 자기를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세금 낼 필요도 없어. 뭐 국가에 대한 의무는 안 해도 돼. 이단 중에 그런 이단 있죠. 예. 예. 국가에 대한 의무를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사실은 다 하나님 거 맞아요. 하나님 거 맞습니다. 하나님 주권 벗어난 거 없습니다. 땅도 하늘 거, 하늘도 하나님 거, 나라도 하나님의 거, 권세도 하나님의 거, 다 하나님께 것인데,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또, 또 그다음에 저곳은 세속의 나라고 이렇게 구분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을 폄하하는 거예요. 이 땅의 나라들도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그 이 땅의 나라들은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게끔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 땅을 통해서, 그 나라를 통해서 우리가 보호를 받고 또 그 땅의 그 나라가, 나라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그 나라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주권자들도 하나님이 주권을 주셔서 우리를 다스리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금을 잘 내야 돼요. 또 이런 것들 다 허용하신 겁니다. 물론 어떤 나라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정부들도 있죠. 그런 건 조금 예외적이긴 하지만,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에 그런 부분들이 잘 나오죠. 십삼 장 칠 절에 보니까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세상법 잘 지키라는 겁니다. 세금도 잘 내고, 어, 그 다음에 국가 공무원들이 뭐라 그러면은 잘 순복해서 잘 따라하고, 어, 그러라는 겁니다. 국가가 가진 권세에 복종하면서, 어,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고, 예, 국가의 지도자는 우리가 존경해야 되고 마땅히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어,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냐? 그들의 권세는 하나님께 받은 거니까. 예, 기간 동안, 임기 동안 그분들을 존중하고 기도해주고, 어, 잘 이끌어가게 해주는 거, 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와 이 땅 세속의 나라는 절대로 뭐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이곳에서 저곳에서 다 다르게 살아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예, 우리가 속한 예, 교회가 또 기본적인 법질서 잘 지켜야 되고요. 편법적으로 막 이렇게 또 운영해서도 안 돼요. 다 하나님 보고 계시는 건데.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속한 자로서 또 천국의 백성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이 세상의 나라에 대한 의무와 책임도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찾아왔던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질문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그 외식과 또 예수님을 대적하였던 그 모습들이 저희들 안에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도 누군가 나에 대한 공격을 하면 방어하려 하고 또, 또 같이 역공을 하려 하고 그럴 때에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회개하는 마음, 정말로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또 회개하는 그런 심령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여러 가지 그 나라에 대한 의무들 잘 감당하는 자 되게 하시고, 또 편법 쓰지 말게 하시고, 또 정직하게 행하게 하시고, 세금이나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서 또 바르게 행할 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땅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줄 알게 하시고, 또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또 좋은 시민으로서 어, 맡은 사명, 어, 의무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이 교회, 또 이 나라, 우리의 가정 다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 선한 뜻대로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들이 다 평안하고 안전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